Hi there, 인사해요 둘겁 없이. 시작해요 서론 없이. 스킨십은 사양할게요. Back back off. 이대로 좋아요. Balance balance. It's me.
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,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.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딴 얘기 시작할까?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? 눈물이 차올랐어. 고개를 들어 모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. 내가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몰랐던 말 나는요 오빠가 좋아. 감사합니다. 어떡해. 음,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차 가까이 보낼게요. 음, 사랑한다는 말에요.
아이유가 예쁘고 노래를 잘 불러서 좋습니다.
날달걀을 맨날 먹고 노래를 맨날 불러서입니다. 고음 부분이 좋습니다.